네, 안녕하세요. 저는 판교노인종합복지관에서 사회복지사로 근무하고 있는 우윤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5번? 가장 힘들었던 순간? 지금? 늘. 매 순간? 이라고 말하고 싶지만 아무래도 가장 힘들었던 순간은 저의 입사 초였던 것 같아요. 제가 대학생 때 노인복지관에서 봉사활동을 굉장히 오래 했었는데 그 활동을 하면서 저는 속으로 사회복지사 일이랑 크게 다르지 않겠다, 제가 하는 일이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가장 큰 오산이었던 것 같고, 막상 입사를 해보니까 행사라던가 자원봉사 프로그램이라던가 공모사업 같은 기획을 하는 업무가 제가 너무 많았어가지고 처음에 좀 멘붕이고 힘들었던 것 같아요. 사회복지 현장은 일단 변수가 너무 많아요. 변수 밭이에요. 그리고 사회복지사로 일을 하게 되면은 특히 복지관에서 정말 생각지도 못한 다양한 업무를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떤 마음가짐을 정의 내리기보다는 그냥 뭐든지 다 할 수 있다라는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판교노인종합복지관의 건강복지과 과장 양은혜입니다. 봉사 경험이나 또 기관에 지원하게 된 동기 이런 것들을 좀 명확하게 작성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실습 과목 이수를 위해서만 또 저희 기관 말고 타 기관에도 많이 제출하시잖아요. 지원서에 좀 타 기관을 저희 기관으로 잘못 오해하고 제출하는 경우가 사실 생각보다 많이 발생되고 있어요. 아무래도 지원서는 우리 예비 사회복지사 선생님들의 첫 인상과 첫 이미지잖아요. 자신이 지원하는 동기들을 구체적으로 잘 작성하셔서 제출하시면은 아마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 성실성일 것 같아요. 지각, 조퇴, 그리고 이제 과제 제출일을 잘 지키지 못하는 거는 성실성의 부족함으로 느껴지기 때문에 성실성을 가장 첫 번째로 꼽고 싶고요. 배우고자 하는 열정입니다. 내가 단순히 학점 이수를 위해서 이 실습 기관에 지금 방문한 것이 아니라 내가 얼마나 열정을 가지고 예비 사회복지사로서 이 실습 기관에서 많은 것들을 경험해 갈 것이냐, 이런 것들을 좀 고민한 것이 필요할 것 같아요. 마지막은요, 여러분들의 진실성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하잖아요. 그런 것들을 감추려 하지 마시고 실습 기관에서 혹시나 과제 수행에서 실수가 있었더라도 담당 선생님들한테 말씀하셔가지고 재수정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세 가지를 좀 잘 지켜주시면은 아주 유능한 우리 사회복지 선생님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판교노인복지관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순호 부장이라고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자신의 관심 분야를 찾는 건데요. 사전에 그런 다양한 봉사활동들을 통해서 본인에게 맞는 유형의 복지관을 찾는 것이 제일 중요하고요. 두 번째로 그 기관에 대한 정보를 사전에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기관의 미션이라던가 그 법인이라던가 주요 사업들에 대해서 기본적인 정보를 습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게 바로 면접입니다. 면접은 항상 자신감 있게 보는 것이 제일 중요하고요. 휴먼 서비스이기 때문에 항상 웃으면서 면접을 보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자원봉사 활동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경험치들이 향후에 취업하실 때 여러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취업 스펙으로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생들도 취업을 하기 전에 나는 왜 사회복지사를 해야 되지? 라는 생각을 먼저 하고.
학교에서 배운 다양한 지식들을 현장에 녹여낼 수 있도록 프로다운 준비 자세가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단순히 사회복지 서비스를 이용자분들에게 주는 것에 익숙한 서비스가 아니라 이용자분들이 주체적으로 뭔가 할 수 있는 그런 활동들을 기획하고 제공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